안녕하세요. 목사의 서재 박군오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루 한 권 여러분과 좋은 책, 또 멋진 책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은 저도 시골에 좀 내려왔는데요. 부모님 살고 계시는 남원입니다. 남원에 내려오면서 책 한 권을 챙겼는데요. 바로 이 책 청년이 광야를 지날 때입니다. 하재성 교수님께 쓰셨고요. 생명의 말씀사에서 출간했습니다. 청년이 광야를 지날 때, 요즘 청년들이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요, 요즘 청년뿐만 아니라 기성세대라고 불리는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도 청년의 시대를 또 청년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세대는 달라도 청년기는 비슷한 거죠. 청년기는 어떤 모든 것들이 불안하고 또 통제와 간섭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원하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 우리를 청년 서사라고 하죠. 이 책에서 주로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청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 즉 청년 서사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저자 하재성 교수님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의 인생 스토리텔링을 찾다. 또 파트 2 새롭게 쓰는 청년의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청년의 또 고민들, 또 청년이 지금 당하고 있는 또 어찌 보면 어려운 과정에 있는 이야기들을 잘 풀어놓으셨고요. 또 이 이야기들을 청년들이 읽을 때에는 이게 나만 겪고 있는 문제는 아니구나, 또 나도 이제 비슷한 문제가 있구나라고 아마 생각이 들 겁니다. 그리고 또 파트 2에 새롭게 쓰는 청년의 이야기는 그 청년의 시간에 어려운 시간에 그걸 극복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각자의 어떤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 솔루션 같은 이야기들을 또 파트 2에 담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좀 특별한 점은 부록이 있는데요. 청년에게 보내는 편지. 우리 하재성 교수님이 청년들에게 격려하고 또 환대하고 또 응원하는 또 편지가 있고요. 또 청년을 부탁하는 특별한 편지로 해서 부모님과 청년 사역자들에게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재성 교수님은요, 이렇게 이 책을 통해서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죽지 마라. 그리고 버텨내라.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이야기처럼 피투성이가 돼도 살아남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책 중간중간에 보면 서사 노트라고 있어요. 스스로 나는 지금 어떤 상태이고 나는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서사 노트가 있습니다.
파트 1의 나의 인생 스토리텔링을 찾다를 보니까요, 문제는 이야기다라고 처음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떤 사람도 서사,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되고요. 이게 끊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서사는 힘이 있고 스토리는 힘이 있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 힘듦, 이런 모든 것들도 결국 살아있어야, 또 이야기를 계속 끌고 나가야 그 다음을 도모할 수 있다는 얘기합니다. 이 장에서 말하라, 아픔을 마주하는 변화가 일어난다 합니다. 우리는 보통 그 어려움과 힘듦이 있으면 무시하거나 또는 회피를 합니다. 그리고 값싼 위로들을 통해서 그 시간들을 어떻게든 견뎌내려고 하죠. 그러나 그런 아픔들 또 고통과 어려움들을 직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 경쟁에서 또 많은 경쟁과 또 그 위험 가운데 뒤처진다는 불안들, 또 정말 값싼 위로가 되는 중독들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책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공황장애를 앓고 있는 청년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들에게 마음에서 보내는 거짓 신호들을 또 해결하라고, 또 그것들에 잠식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3장에서는 거부하라, 사단의 집요한 방해를 물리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의 삶에 대해서 부정하게 하고 정말 니까짓 게 뭘 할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고, 나의 어떤 삶의 모든 이야기들을 부정하게 하고 비틀어버리는 이 사단의 계략에서 벗어나라고 합니다. 내 이야기를 중간에 끊고자 하는 여러 가지 일들 있잖아요. 이런 일들 앞에서 이런 거부하고 물리치고 또 이런 것들에서 좀 벗어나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엄친아는 절대 죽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엄마 친구 아들은 죽지 않아. 그래서 늘 우리는 비교당하고 또 어찌 보면 책망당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지만 비교당하면 비참해지는 이런 부분들, 또 소셜미디어에서 꾸며진 이야기들, 정제된 이야기들, 재단된 이야기들 때문에 어려움 당한 일들이 많은데 그렇게 살아내면 안 된다. 또 점술과 운세 같은 사단의 미끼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또 좋은 것만 얻으려고 하잖아요. 좋은 것만 얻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 또 나쁜 것을 피하려고 하다가 더 큰 어려움을 맞이하는 그런 유혹들에서도 벗어나라고 이야기합니다.
파트 2의 새롭게 쓰는 청년의 이야기에서는 통과하라, 어둠의 터널을 뚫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동안에 멈췄던 이야기도 다시 시작하고 너만의 스토리텔링을 다시 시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새로운 이야기를 위한 준비물도 필요하다 이야기합니다. 이 책 안에 그런 이야기들이 잘 돼 있어요. <laughs> 새롭게 어떻게 쓸 거냐, 네, 어떻게 할 거냐, 하나님의 방식으로 시작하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건강한 기억, 하나님의 방식으로 기억하고 또 지금 현재에 있는 사실들을 왜곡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재해석하는 것이 우리 인생에 필요한 거죠. 그리고 큰 트라우마든 작은 트라우마든 그것들을 인정하고 또 다른 사람들, 신뢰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5장에서는 옮겨가라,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이야기로 라는 편이 있는데요. 우리의 결말은 이미 승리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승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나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는요, 사실 결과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늘 두려워하죠. 이미 결과를 알면 두려움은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를 모르는 우리 인생은 이미 해피엔딩이라고 이미 결말이 기록돼 있으니까 예수님이 또 우리의 인생을 빛나게 하실 거다라는 것, 그리고 또 이 사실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경 속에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도 말씀하고 계시지만 그가 겪는 청년의 어려움들이 결단코 그를 어떻게 할 수 없었다는 것, 이미 승리한 것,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 6장에서는 완전히 달라진 당신의 이야기, 실패와 고통을 좀 새롭게 봐야 된다. 또 지금 취업을 준비하든 또 이성교제를 하든 또 공동체 안에 있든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다시 쓸 수 있는 이야기다라고 이야기하면서요. 또 청년 우울증의 어떤 현실들에 관한 얘기들, 또 이런 상처들을 잘 돌보고 또 이 우울증 자체에 잠식되지 않고 이것 자체도 또 나를 향한 또 하나님의 부르심이다라는 것들을 잊지 않기를 바란다고 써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청년들에게 보내는 특별한 편지 부분에서 특별히 저는 이제 청년을 두 명을 둔 아버지의 입장으로서 그 아버지의 입장과 어머니의 입장의 편지를 굉장히 좋게 생각했어요. 좋은 부모가 된다는 것은 자녀의 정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인데 그동안 좀 그렇게 하지 못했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고, 또 만나는 청년들에게도 조금 더 그들의 정서와 그들의 필요, 그들의 어떤 스토리텔링에 공감해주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있는 고아로 만들지 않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그렇지 않습니까? 청년들에게 더 많이 환대하고 또 고맙다고 이야기해주고 또 그들의 스토리텔링을 응원해주는 그런 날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 청년 사역자들이 좀 읽으셨으면 좋겠고요. 또 어려움이 있는 청년들, 공황장애나 또 개인적인 힘듦과 삶의 부침에 있는 친구들에게 이 책 청년이 광야를 지날 때 한번 꼭 추천해 주시고 또 읽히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목사의 서재 하루 한 권은 시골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청년이 광야를 지날 때 하재성 교수님이 쓰셨고요. 생명의 말씀사에서 출간했습니다. 내일 또 멋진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